여러분은 일주일에 얼마나 일을 하시나요? 우리나라는 몇 해 전 주 오십이 시간 이하로 일하는 제도가 만들어질 정도로 노동시간이 긴 나라죠. 이런 제도가 도입됐지만 실제로는 노동의 시간이 그다지 변하지 않았다는 불만도 사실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되고 싶다고 하는 건물주는 얼마 일을 하지도 않고 또 월세는 월세대로 받으면서 떵떵거리면서 산다는 게 흔한 인식이죠. 그래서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표현도 있는 건데요. 오늘 윤상원 기자가 들고 온 책은 오히려 엘리트일수록 노동시간이 길고 이런 긴 노동시간이 오히려 불평등을 더 악화한다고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어떤 얘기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독잡썰 재밌게 듣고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번 주 본격 독서대행 콘텐츠 직독잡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남국민 윤상원 기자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지내셨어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네요. 이제 가을인가 봐.
진짜 가을이에요.
오늘 약간 추웠고 저희가 한 삼 주 만에 모이는 거죠?
그쵸?
삼 주 만에 녹음을 하는 건데 그 사이 정말 어마무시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네, 맞아요. 뭐가 있었어요?
그랬어요?
아, 아니 어마무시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
아,
아,
아프가니스탄에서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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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적으로?
아,
아, 전 윤상원 기자한테 어마무시한 일이 <laughs>
뭐 본인한테 큰일인 줄 알았네.
어, 큰일은 없고요.
있다는 줄.
저는 항상 그렇듯이 있는 듯 없는 듯 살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일들이 뭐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미군이 철군한다 공식 발표를 하기도 했고
<laughs> 그러니까. 음.
맞아.
그래서 진짜 뭐 한 뭐 너무 정신없는 한 달?
국제팀 선배 페이스북 보니까 뭐 자기 일주일 내내 야근했다고 힘들다고 하시는데 끝난 줄 알았는데 또 테러가 일어나서 일주일 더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거 하시더라고요.
<gasps> 그래요?
네. 언론들이 외신에서 하도 미국 언론은 당연히 큰 뉴스인데 이게 과연 한국에도 그렇게 한국인들이 큰 뉴스일까?
그럼요, 그럼요.
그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국제 정세적으로는 몇 가지 되게 중요한 사안인 게 한 게 어쨌든 미국이 먼저 침공을 한 뒤에 빠져나온 베트남 전쟁이나 이런 것처럼 빠져나온 전쟁이라는 데서 되게 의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대만이랑 우리나라랑 뭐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미국이 그 국제 정세적으로 가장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역들에 미군이 주둔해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서 뭐 군을 빼오겠다 말겠다 얘기를 했었던 상황에서 군을 실제로 뺀 첫 번째 사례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의미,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뭐, 뭐 사실 뭐 대만이랑 한국이 아프간이랑 다르다는 건 뭐 너무 명약관한 일이라 가지고 저는 그래서 좀 그게 좀 초반에 좀 과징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그럼요, 그럼요.
음.
뭐 또 아프간 얘기 그래서 이번 주에 아프간으로 해야 되나? 그런 생각 잠깐 하긴 했었는데
그렇죠.
음, 맞아.
저희까지 뭐 그럴 필요가 있나.
근데 우리가 아프간 얘기를 지지난주였나요? 제가 그 미국 외교의 거대한 환상 책 다룰 때 아주 잠깐 얘기했었잖아요.
네. 중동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었죠.
네, 맞아요. 중동 관련 얘기 한 몇 분 안 했는데 그게 이렇게 딱 터져버리니까 되게
음.
맞아.
그때 좀 더 길게 할 걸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 딱 그 책 생각났어요. 그 책의 교훈이 그거잖아요. 다른 나라 가서 바꾸려고 하지 마라.
음.
어, 맞아요, 맞아요.
힘을 아껴라라 했잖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 딱 아프간이 보여준 교훈은 민주주의라는 건 외부에서 심어줄 순 없다라는 거를 결국 보여준 거죠.
맞아요. 그때 이 책에도 딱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실패한 외교 정책 중에 하나가 이제 중동 정책이라고 나오는데.
음.
그럴 것 같아요. 벌써 우리는 제가 이거 중요한 주제인가요 했는데 엄청 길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요. 이제 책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그래서 가져온 책을 빨리 설명해 주세요.
어, 오늘 제가 가져온 책 이름은 엘리트 세습이라는 책입니다. 이게 제목만 봐도 약간 사회 구조를 비판하는 책임이 약간 분명한데 엘리트 나오고 세습 나오고.
음.
근데 이제 이 책 영어 이름이 Meritocracy Trap이라는 한 건데 이게 직역을 하자면 meritocracy가 능력주의라는 뜻이거든요.
음.
트랩이 함정이니까 능력주의의 함정이라고 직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능력주의라는 게 정확히 뭔가요?
이게 사전적으로는 개인의 능력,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이 가진 능력에 따라서 사회 지위나 구, 그 권력이 주어지는 사회를 추구하는 일종의 뭐 이데올로기라고 해야 되나? 정치 철학이에요. 근데 이제 뭐 내가 능력이 좋으면 그에 걸맞는 사회 지위와 권력이 주어지는 거니까 어, 능력이 나쁘면은 반대로 그런 그런 권력이나 사회적 지위가 주어지지 못하겠죠. 근데 이 단어가 이제 오십팔 년도에 영국의 사회학자 마이클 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소설을 하나 썼어요. 풍자 소설인데 능력주의라는 책이에요.
음.
우리나라로 능력주의로 번역됐는데 이것도 직역을 하자면 The Rise of the Merit, Meritocracy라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능력주의가 떠오르는 부상, 그렇죠.
능력주의의 부상 뭐 이런 거네요. 근데 이게 뭐 문제가 되나요? 그러니까 능력이 없는 사람이 지위하고 권력을 물려받는 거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능력이 있는 사람이 지위하고 권력을 물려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저 이 책을 쭉 읽으면서 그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도 공정, 우리나라 청년들 이공삼공이 항상 이제 가장 민감한 주제가 공정이고 우리가 모두 다 같은 출발선상에 있어야 되고 뭐 이 특권이 있으면 안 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니까 저도 어쨌든 젊은 세대로서 아 이게 능력주의가 이 정도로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어 오늘 쭉 이야기하면서 남궁 기자랑 백 기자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좀 토론을 해보고 싶은 내용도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요. meritocracy, 그러니까 능력주의 관련해가지고서.
그 책 이름이 뭐였죠?
마이클 샌델,
갑자기.
공정이라는,
아, 맞아.
네.
공정이라는 착각.
공정하다는 착각. 응.
공정하다는 착각, 맞아.
그것도 공정 이슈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뭐 이제 개개인이 되게 잘난 게 사실은 너네가 진짜 잘나서가 아니라 뭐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 뭐 그래서 이, 이 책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렇죠. 이게 비슷한 시기에 나왔을걸요. 그리고
음, 맞아요.
음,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그 공정하다는 착각과 이 책을 함께 마케팅했어요. 온라인 서점들이 이 두
음, 맞아,
음,
책을 같이 놓고.
맞아.
그쵸.
근데 제가 이거 그때 당시 이 책을 좀 읽었는데 공정하다는 착각보다는 훨씬 깊이가 있고 더 뭔가 좀 생각할 거리가 있다고 느껴졌어요.
네. 음, 음,
음.
샌델 교수님은 어, 좀 깊이가 없었고 <laughs> 제 생각에는 좀 한계가 있다고 느꼈거든요.
<laughs>
근데 이 책은 재밌더라고요.
음, 그쵸.
훨씬.
그 이 책은 누가 쓰신 건가요?
어, 예일대 로스쿨 교수가 쓰셨거든요. 다니엘 마코비츠라는 교수라고, 사람이 뭐 명문대잖아요, 예일대는. 그래서 어, 학부도 예일대 수학과를 나오셨더라고요.
그럼요.
근데 예일대 수, 음, 그러니까요.
아, 되게 특이하시네요. 수학과를 나오시네.
수학과를 졸업하시고 이제 런던, 런던 정경대에서 경제학을 이제 석사를 받으시고 또 옥스포드에 가서 철학 박사를 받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되게 다방면으로 뛰어나신 분이라고 해야 되나?
음, 문이과를 다 섭렵하셨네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원래 약간 좀 불평등 관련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셨대요.
음, 재밌네요. 그러면은 이제 로스쿨 교수시면은 엘리트들을 실제로 가르치는 분일 텐데 예일대 로스쿨이면 진짜 미국 내에서도 엄청난 엘리트들이잖아요.
음, 음. top 투 중에 하나죠. 하버드 로스쿨, 예일대 로스쿨이.
예일대가 더 들어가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더 소수정예로 알고 있고 거기가 pass and fail로만 이제 나뉘고 하버드는 성적이 매겨지는 걸로 전 알고 있는데 로스쿨이 그래서 예일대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걸로도 전 알고 있거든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가르치는 분이 왜 불평등에 대한 생각이 더 많아지셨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음.
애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그러니까
그랬나 봐.
애들이 싸가지가 없- <laughs> 자기가 가르쳐 보니까 이분은 엄청 천재잖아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거기 들어온 애들이 똑똑하긴 할 테지만 그냥 잘 사는 집 애들이
음,
그러니까 능력만 좋고 애들이 인성이 안 됐다 이런 건가?
많을 거라고. 어, 야 나는 수학도 할 줄 알고 철학도 할 줄 알고 경제학도 할 줄 아는 사람인데 이게 갓 머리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예일대라고 이렇게 뻐기 뻐긴 거 <laughs> 젠체하니까 굉장히 불만이 있어서 이 책을 쓰지 않았을까.
음, 뭐, 에, 맞아요. 그 막 뭐 그리고 예일대 로스쿨면 또 사회적으로 막 오 막 이렇게 대접을 해줄 테니까 그러면서 불만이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무튼 어쨌든 교수 이 저기 뭐야 마코비츠 교수가 불만이라고 생각을 하는 점은 능력에 따라서 사람을 서열화하는 그런 행태라고 해야 되나?
그니까
그게 가장 이제 아마 불만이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물론 허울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능력이 좋으면은 잘 대접해주고 능력이 없으면은 이렇게 뭐 대접을 못한다, 대접을 그만큼 못 받는다가 되게 어떻게 보면 공정해 보이지만 이제 이게 그, 그게 기본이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사회 이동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지 뭐 내가 지금 상류층이라도 더 노력을 못하거나 뭐 이러면은 그 아래로 내려가고 하위 계층이 되고 하위 계층이 좀 더 노력을 해서 돈을 많이 벌면 위로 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통상적으로는 이제 능력주의가 평등하다 이런 인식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그 함정을 잘 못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음.
저는 일단 이렇게 그 교수가 생각을 하는데 책에서도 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근데 어떻게 백 기자는 이런 주장의 책 읽으셨어요?
어, 그때 읽었던 책이랑 되게 비슷한데 공정하다는 착각이랑
음.
음.
실제로 약간 그 능력이 좋은 사람들은 어쨌든 원래가 상위 계층의 부모들을 둔 그런 친구들이 더 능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뭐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그쵸. 그게 사, 그쵸. 그러니까 상위 계층은 뭐 기회가 더 많으니까 걔네들이 상위 계층을
네, 더, 더 쉽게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건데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오히려 고등학교, 중학교 때는 그냥 능력주의가 짱인 줄 알았는데 이제 나이 들고 보니까 그 능력도 되게 불공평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많이 들어요.
그쵸. 음. 음.
그렇죠. 오히려 회사 다녀보면 회사뿐 아니라 사회생활 해보면은 알죠. 그러니까 이게 저는 뭐 두 가지가 생각하는 게 능력주의 하면 너무 포괄적인데 한국적으로 좀 더 synchronize 해보면 결국은 학벌주의 혹은 시험주의로
음. 음. 음.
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결국 그래서 시험과 학벌로 사람을 평가하고 그들이 뭔가 성취를 가져가는 게 옳으냐 이렇게 해야 좀, 왜냐면 능력이라는 게 너무 포괄적이잖아요.
음.
뭐 착한 것도 능력이고 사실 친구 많은 것도 능력이니까 그런 걸 좀 배제하고
<laughs> 친구 많은 능력.
그것도 능력이지.
<laughs> 능력이죠.
그죠.
예,
인맥, 인맥 좋은 것도
인맥이니까.
예, 그런
능력이죠.
음.
것도 갖춘 건 능력이잖아요.
음.
그걸로 초점을 맞춰봤을 때 그게 옳으냐, 과연 공부 잘하는 사람이 꼭 모든 이렇게 좋은 직장을 가고 하는 게 옳으냐, 그것도 생각할 거리인 것 같고.
음. 음. 음.
근데 이게 능력주의의 반대가 마치 평등주의 뭐 이렇게 인식이 되잖아요.
음.
근데 좀 전 그것보다는 능력주의의 반대말은 귀족주의, 계급주의가 아닌가.
음.
결국은 능력으로 평가를 안 하면 타고난 계급으로 아예 볼 수밖에 없고, 사실 능력주의 제일 싫어하는 게 누구겠어요?
음. 음.
영국 같은 데 교, 귀족들 이런 사람들이 싫어하겠지.
그렇겠죠. 음.
자기들이 자기들은 뭐 대대로 뭐 몇 대 손인데 뭐 네가 로스쿨 한번 나왔다고 뭐 나보다 돈을 더 잘 버냐 그런 사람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이게 능력주의가 항상 평등주의로 가야 한다는 주장으로 능력주의를 주, 비판하지만 그게 현실에선 거의 대부분 다시 계급을 고착화시키는 식으로 가는 것 같아서 뭐 뒤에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좀 조심히 봐야 되는 게 아닌가, 한편으로는 이 능력주의 비판이 현실로 나왔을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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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쵸. 이 책 안에서 가장 비교를 많이 하는 게 이 중세 귀족들이랑 그 지금의 능력주의 이후의 상류계층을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책 내내 이 내용이 되게 반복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직독잡설을 하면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 그 서양 독, 그 저자들이 책을 불리는 방법은 했던 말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비슷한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라서 뭐 어쨌든 뭐 뇌리에 깊이 박히긴 했는데, 그러니까 중세 귀족들이야 이제 아무것도 일을 하지 않는 게 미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쵸.
어, 일을 하지 않고 뭐 예를 들어서 놀고 먹고 일을 하는 거는 천한 것들이 하는 거니까 오히려 열심히 노력하고 노동을 하면은 그게 더 천한 걸로 여겨졌는데, 이제 능력주의 사회 이후에는 능력이 각광받는 사회이기 때문에 상류층이 더 일을 하게 됐다. 그래서 예전 귀족과는 좀 달라지게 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런 행태가 상류층이 노동을 많이 하고 노동을 많이 할수록 소득을 더 많이 벌어들이니까 이제 뭐 불평등이 더 심화됐다. 이게 핵심 아이디어거든요.
음.
근데 뭐 어쨌든 자기 뭐 어떻게 보면 자기 모순적이죠. 이 능력주의를 부정하면은 남궁 기자가 말했던 것처럼 약간 좀 계급주의를 고착화시킬 수도 있는 건데, 책 안에서는 아 예전에 계급주의는 일을 안 했었는데 지금은 능력주의가 돼서 상류층이 열심히 일을 한다, 이런 논리가 두 가지가 같이 나와버리니까 보는 내내 좀 헷갈리긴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기, 그러니까 귀족주의, 계급주의 다음에 나온 게 능력주의인데 능력주의를 비판하면 다른 대안이 나와야 되는 건데 그게 그 새로운 대안이라는 게 또렷하지 않거든요, 항상.
음, 음, 그쵸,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능력주의는 결국 자본주의랑 비슷한 거예요. 자본주의 문제 많은 건 아는데 사회주의 해보니까 안 됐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대안이 마땅치 않은 것처럼 이 능력주의 비판이라는 것도 결국은 비판은 좋아.
음, 음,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라는 걸로 가면 좀 항상 좀 매가리가 없어지는 그런 면인데, 근데 여기서는 좀 너무 과중한 노동을 하는 것 자체를 좀 비판을 하는 거?
음, 음,
뭐 이런 거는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음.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배경이 다 미국을 비판하는 책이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이천십육 년도 칠 년도인가 제가 이제 외국인한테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외국에 있는 그 기업의 중역들이 한국의 그 근로 문화를 너무 좋아한다는 거였어요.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밤낮 없이 일하고 막 당연히 퇴근 후에도 당연히 메시지 확인해야 되고 이메일 확인해야 되고 이런 건데, 이제 미국은 물론 이제 뭐 그런 직업들이 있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그런 중간 관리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 뭐 professionalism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감명을 되게 많이 받는다. 그걸 많이 닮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전 들으면서 아, 약간 꼰대다.
음.
미국인도 꼰대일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요.
자기들은 돈 주고 사람 쓰는 입장이니까 그렇지.
그래서 뭐 그리고 이렇게 또 이제 그게 아마도 그렇게 근로를 열심히 하면서 그 성과도 빠릿빠릿하게 나오니까 일도 일사불란하게 하니까 뭐 그런 이미지가 박힌 것 같긴 한데,
아, 그럼 여기서 말한 능력주의에는 능력이 뛰어난 거 곱하기 많이 일하는 거가 곱하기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뛰어난 사람이 일까지 열심히 하는 걸 총량을 따졌을 때 능력주의로 보는 거네요.
그쵸. 그렇죠. 왜냐하면 그래 그렇게 해야지 소득을 많이, 그러니까 능력 없이 소, 많이 일을 하면은
아.
음.
소득이 많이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근데 이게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음.
뭐냐, 우리나라는 능력이 있고 소득을 하는데 세금을 너무 많이 물려, 소득세.
근데 외, 외국도
<laughs>
솔직히 능력주, 아, 그러니까 근데 뭐 외국은 훨씬 더 저는 적다고 알고 있는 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월급에서 떼가는 돈이 금융권 같은 경우는 좀 더 적고, 그러니까 걔는 초봉을 많이 받고 그만큼 하는 거고, 우리나라는 솔직히 세금을 너무 많이 떼니까 이게 능력주의가 될 수가 없는 게 그냥 엄마 아빠한테 부동산 물려받은 애들이 솔직히 이 일 열심히 하는 친구들보다 더 잘 사는 게 한 훨씬 많잖아요.
음. 네.
이게
그러면은 이게 능력주의, 우리나라에서는 능력주의는 아닌 것 같아.
이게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주의.
음, 그쵸.
그 사, 그 북유럽 국가들이 소득세가 엄청 높고
맞아요. 음.
맞아요.
세금이 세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북유럽 국가들이 그 귀족들이 전통적인 귀족들이 있고 뭐 그 가문이 해먹는 가문들이 있는데 오히려 이 변동성이 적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계급 이동성이 적고 대신 이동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먹고 살 정도의 그 복지를 계속 해주는데 이게 그냥 일종의 조건이라는 거죠.
음, 맞아.
이게 사회가 뒤집어지지 않도록 하는 조건이라는 거예요. 소득세를 많이 떼는 일 자체가.
음.
근데 미국이나 이렇게 좀 소-, 저소득세율 국가들은 만약에 이 뭐 인도 이민자 가정에서 똑똑한 뭐 개발자가 태어났으면 얘가 막 소득을 엄청나게 올려서 뿌리 깊은 백인 가문보다 뛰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 상향 이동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이런 케이스가 나오면 이 예코비치의 말에 따르면 능력 뛰어난 애가 돈까지 너무 많이 벌어대니까 안 좋은 능력주의의 사례로 얘기할 수 있지만 한편은 그런 거게 그 가능하기 때문에 성공 케이스도 나오고 계층 이동성이 강해질 수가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렇죠. 마코비츠 교수가 예를 든 그 상류계층에 열심히 일하는 게 딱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제이피모건이 되게 유명한 투자은행이잖아요.
네.
제이피모건이나 뭐 모건 스탠리 이런 되게 그 유수의 투자은행들의 그 행원들이 되게 불만이 많아졌다 이런 기사들이 올해 초부터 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왜 그러냐면 골드만삭스에 있는 주니어 행원들이 열세 명이 뭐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같은 걸 만들었나 봐요. 프레젠테이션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 일을 너무 많이 한다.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정신적으로 피폐하다. 우리 이거 좀 뭐 근로시간을 줄여달라, 뭐 그 줄이든지 좀 해달라라고 하는 뭐 일종의 연판장 같은 건데, 그렇게 해가지고 은행들이 결국은 몇 달 전인가?
음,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인가 초봉을 올려줬거든요. 야, 너네 돈 더 줄 테니까 <laughs> 열심히 해 이러면서.
음.
근데 그걸로 인해서 약간 좀 아, 과중하게 이제 일을 하는 뭐 미국의 노동 환경 이런 식으로 뭐 뉴욕타임즈나 월스트리트저널에 나왔는데, 그 예시가 좀 결이 다르지만 책에도 계속 나와요. 예를 들어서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일을 많이 한다는 거야. 거의 왜냐하면 그 프레젠테이션에도 일주일에 백 시간을 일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이거를 이틀 주말 빼고 오로 나눠보면 뭐 이십 시간인데 그런 말이 안 되는 거고 이십 시간을 일을 과연 했을까?
음. 칠 일 내내 일했겠지.
주말에까지 일했다는 거네.
그죠. 근데 이제 주말까지 출근했다고 치면은 거의 한 열네 시간 정도 가까이 일을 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나라, 제가 이걸 읽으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뭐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어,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이건데
일이 몰리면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 또 그거니까.
그래. 응. 근데 이제 미국도 어쨌든 그 책에 나온 내용도 이런 금융권이면 되게 상류층이라고 어쨌든 미국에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연봉 소득도 높고 일반 직업에 비해서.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일을 많이 한다는 자체가 이 상류 계층이 노동 시간이 늘어나면서 소득도 그만큼 많이 가져가면서 부의 편중이 일어나기 때문에 능력주의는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분은 저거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능력주의 얘기하면 뭐 서울대 나온 사람이 뭐 좋은 거 하고 뭐 근데 서울대 나오는 게 뭐 네가 꼭 똑똑해서 나온 거냐 뭐 그런 논쟁인데 이분은 조금 다른 포커스를 맞춘 게 능력 뛰어난 직장인들이 일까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소득을 많이 올려서 생기는 부작용을 비판을 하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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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부의 편중이 그것 때문에 일어난다. 그 물론 여러 가지를 비판했지만 그 중에 하나죠.
어, 그러니까 너무 이- 능력 있는 애들이 많이 일하는 거를 비판을 한 거네.
음.
근데 미국은 그게 헷갈리는 게 우리는 오십이 시간제가 있잖아요.
음.
네.
미국은 그게 없나? 그
미국은 근로제한 시간이 없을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게 없을까요? 그 그럴 수가 있나? 근데 우리나라도 업태에 따라서 그 적용이 안 되는 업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보면은 뭐 그런 뭐 로펌이나 컨설팅 이런 거는 시간이 좀 다르게 될 것 같긴 한데,
음.
음, 미국은 이천사 년에 화이트 칼라 예외 적용 제도가 있대요. 그러니까 근로시간이 뭐 연소득이 얼마 이상은 뭐 근로시간 제한이 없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지 않나요?
아,
연소득에 따라 나누진 않을 텐데 업종이 따로 있겠죠?
네, 그쵸. 업종이겠죠?
우리도 임원은 그 근로기준법 적용이 안 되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 같은데.
모르겠네.
그러니까 뭔가 뭐 그렇겠죠. 예를 들면 씨이오, 뭐 씨이오가 근로시간 제한이 있진 않겠죠.
음.
팀쿡 같은 사람 같은 경우 보면은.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면은 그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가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 근데 미국은 소득이 맞는 것 같아. 특징이 연소득 얼마 이상의 고소득 사무직이래요.
음. 그죠. 그래서 이게 문제라고 하는 이제 책에서 이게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첫 번째로 얘네들이 열심히 일을 하면은 커리어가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할수록 어쨌든 노하우가 쌓이고 능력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발전한 만큼 더 소득을 많이 가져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쨌든 발전을 한 만큼 능력이 높아지니까 능력이 높아진 만큼 소득을 가져가게 되는 거고, 소득을 가져간 만큼 어, 부의 편중이 일어난다는 것. 그게 첫 번째 거죠.
음.
왜냐하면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하면 이제 능력이 그냥 고만고만하니까 예를 들어서 중간에서 잘 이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뭐 치고 올라가가지고 상위 계층이 될 수도 있는데, 워낙 그 위에 계층이 열심히 일을 하고 어쨌든 자기 개발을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 격차가 그냥 그대로이거나 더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좀 상류층들이 좀 방심도 하고 좀 맨날 낮잠도 자고 좀 엉망으로 살아야 이 사회가 좀 공정해지는데 똑똑한 스머프는 맨날 열심히 일하고 그냥 게으름뱅이 스머프는 계속 놀고 이러니까 이 사회가 너무 불공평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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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똑똑한 스머프들은 계속 일을 하면서 소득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되고, 중간 계층에 있는 스머프도 열심히 하긴 하겠지만 애초에 출발선이 다르니까 열심히 일을 해도 그만큼 소득이 많아지지 않는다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이제 그 아까 백 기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나라는 뭐 부동산 소득이 크고 부동산 임대료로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받고 그런 게 높을지 몰라도 미국의 상위 일 퍼센트와 최상위 소득 영 점 일 퍼센트의 삼분의 이가 삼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이 노동소득을 통해서 얻었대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뭐 이렇게 뭐 금융소득이나 뭐 배당이나 이자로 이렇게 돈을 많이 번 게
음,
음.
아니라 실제로 노동을 해서 그 노동의 가치만큼 돈을
음.
음.
많이 가져왔다는 거예요.
거봐, 우리나라랑 진짜 다르다니까. 우리나라는 만약에 상위 일 퍼센트랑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소득 비교해보면은 다 그 뭐야, 부동산이나 금융에서 왔을걸요?
그치. 그러니까 이게 보통 생각하는 부자 느낌이 그냥 이렇게 막 좀 머리 희끗한 아- 할아버지인데
음.
음.
뭐 재산 엄청 많아서 뭐 배당주 몇십억씩 있어가지고 뭐 배당 몇 몇천만 원씩 나오거나 뭐 보통 그런 걸 부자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음.
뭐 건물 몇 개 있고 그런
음.
그렇죠.
건데 그쵸.
우리나라는 그렇죠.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
음.
미국은 확실히 맞아.
팀쿡.
그래, 뭔가 그런 분이나 아니면은 약간 막 변호사들 이런 사람들이 돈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니까.
어, 그쵸, 그쵸. 미국 변호사 막 몇- 몇백만 달러씩 받는 사람들.
어, 몇백만 달러씩 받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불평등의 주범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 미국에서는, 적어도 미국에서는 상위 계층이 일을 하는 시대가 왔고 되게 열심히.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상위 계층이 열심히 일을 하니까 오히려 그 계층 간 차이를 더 심화시킨다. 뭐 이런 거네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는 참
그리고 음.
그쵸. 오히려 옛날 우리 상식으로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뭔가 더 띄워줘야 되고,
<laughs>
음.
뭐 똑똑하고 사회를 위해서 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이러는 건데,
그쵸.
음.
왜냐면 일해서 버는 돈인데.
그 사람들 상속받은 게 아니잖아요. 뭐 팀쿡, 뭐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사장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쵸.
음.
근데 그 사람들을 뭔가 불평등을 유발하는 의도치 않았어도 문제라고 하는 거니까 이건 또 새로운 얘기네요.
음. 그쵸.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사실 생각해봤을 때, 어, 근데 그럼 얘네들이 잘하면 노력을 해서 더 좋은 사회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약간 포커스가 다른 거죠. 왜냐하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제 노동소득에, 물론 이제 이 노동소득이 시간당 노동의 가치가 얼마나 고평가됐냐, 부풀려졌냐, 이거는 또 다른 문제겠지만 어쨌든 그게 부풀려지지 않았다는 뭐 가정하에 노동을 많이 해서 소득을 얻긴 얻었는데 그만큼 불평등이 커졌다는
음.
음.
거죠. 왜냐하면 그 중위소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불평등을 따질 때 평균 소득은 평균의 함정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다 같이 일 원을 벌고 뭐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백만 원을 벌면은 평균이 뭐 오십만 원 이렇게 되는 것처럼 이제 중위소득을 따지면 그게 안 되는 거니까 중위소득이 올라가면은 그렇죠.
음, 음. 딱 반.
딱 그
사람을 줄 세웠을 때 가운데 선 사람의 소득.
그렇지. 그렇죠. 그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이제 평균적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 전체적인 소득이.
음, 그쵸.
근데 이제 전체적인 소득은 올라갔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그 중위소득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임금 많이 받고 스톡 옵션 받는 노동자들인 게 문제다.
그쵸.
원래는 자본가 대 노동자의 구도였는데 지금은 너무 잘난 노동자와 그냥 평범한 노동자들 사이에 문제가 벌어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음. 그쵸. 그리고 노동자들 사이에서도 그럼 좋은 노동자, 나쁜 노동자가 그만큼 나눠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화이트 칼라랑, 그러니까 진짜 뭐 금융 화이트 칼라가 제일 돈을 많이 버는 고귀한 직업이 되는 거고, 그 밑에 이제 뭐 그렇지 못한 화이트 칼라, 중간 계급 화이트 칼라와 블루 칼라 이렇게 나뉘는 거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제- 되게 저희 상식과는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되게 재밌네요. 일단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일 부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이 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